아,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러분, 호응이랑 박수가 좀 더 필요해요. 네, 여러분, 제가 준비한 무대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네, 아, 앵콜 소리가 너무 작은데 여러분 다시 한번, 다시 뭐라고요? 다시! 아, 네, 아. 네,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앵콜 준비를 했는데 앵콜 못하고 갈 뻔했어요, 여러분. <laughs> 네, 여러분 앵콜 기대되세요? 네, 여러분 저희가 또 4명이 다 보컬 출신이어서 노래를 다 잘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마지막 곡으로 여러분이 다 아실만한 인순이 선배님의 밤이면 밤마다를 준비했어요. 네, 여러분 같이 따라 불러주셔도 되시니까 같이 따라 불러주시고 조금만 더 신나게 구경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노래 주세요.